달구벌 만평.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가 이준석 전 당대표에게 당원권 일 년 정지라는 추가 징계를 의결했는데, 차이 양두구육 신군부 등의 표현으로 대통령과 당을 비난하고 비대위 구성이 잘못됐다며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낸 게 핵심 징계의 사유가 됐다고 해요. 차기 유력 당권 주자로 꼽히는 유승민 전 의원은
예, 그 당 대표직을 박탈당한 사람이 권리 회복을 위해 법원의 판단을 구하는 자유와 권리, 그것이 그 핵심 징계 사유라니 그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 아닙니까?
하며 헌법을 정면으로 부정한 결정이라고 비난해서요. 헤헤. 개라는 소리 함부로 했다가 윤리위가 열렸는데 지나가는 개가 웃다니요. 개 이러다 윤리위원회가 또 열리겠습니다요. 한국소비자원이 실태조사를 벌여 안전과 관련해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제도를 개선하라고 지자체나 관계기관에 요구하는데, 차이 최근 삼 년 동안 열 건 중 고작 세 건만 반영됐다고 해요. 그중 한 사례를 보면 지난해 납 기준치를 최대 십 점 칠 배 초과한 어린이용 슬리퍼를 확인해 국가기술표준원의 감독 강화를 건의했지만 아직도 해당 슬리퍼가 시중에서 팔리고 있다지 뭡니까요? 국회 박재호 의원은
예, 근본적인 문제를 개선하지 않으면 계속 사각지대가 존재하고 그 피해가 국민들에게 돌아갑니다.
라고 지적해서요. 헤헤, 참 게을러서인지 고집이 세서 시간이 걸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국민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었던 모양입니다요. 저출생과 고령화가 점점 심화되면서 소아과와 산부인과 병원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요. 자, 이 특히나 경북은 다섯 개 군에 소아과나 산부인과가 전혀 없는 데 비해 대도시에는 각종 병원이 밀집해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요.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송석준 의원은
예, 이 출산과 보육 요건마저 지역 편차가 큽니다. 출산과 보육 취약지 지원책이 그만큼 시급합니다.
하며 의료 환경의 지역 불균형이 심각하다고 꼬집어서요. 헤헤. 아기를 낳을 곳도 진료받을 곳도 없다 이러니 지방 소멸이란 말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요?
달구벌 만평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